케밥 가게 왔거든요. 케밥 레스토랑. 사실 여보다 더 싼 데가 있었는데 그냥 그냥 케밥 파는데 나는 술 마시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술은 안 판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딴 데 갈까 싶다가 사실 케밥 정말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이태원까지 왔는데 한국 음식 먹으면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 레스토랑 따고 왔고 터키 케밥집 좀 충분히 고급집이거든요. 보니까 이런 풍경이고 메뉴 잠깐 봅시다. 가져가셨는데 메뉴판을. 지중해 레스토랑 요런 거 팔아요. 샐러드 에피타이저도 이렇게 팔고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가게 인테리어가 제대로 된 레스토랑이라서 이 정도만 해도 자리값도 장난 아닐 거고 투자비가 있으니까. 그리고 주문도 진짜 잘 차려 입으신 웨이터분들이 주문해 주셔가지고 받아주셔가지고 확실히 고급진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이만큼 받을 만하지. 사이드 나중에 하나 시켰으면 좋겠는데 요거 요거 어, 잠깐만요. 플레인, 아 플레인 요거트 시킬 걸 그랬나? 제가 시킨 건 아이란, 아이란 시켰거든요. 아이란. 그냥 드링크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빠니보틀이 이런 거 잘 먹고 다녀가지고 나도 한번 먹고, 먹어보고 싶었기 때문에 시켰는데 요거트 보니까 요거트도 먹고 싶네. 그래서 비싼 메뉴는 커플 세트 메뉴 이런 거 있고 커플로 시키면 이거 오만 원짜리, 오만 구천 원이나 칠만 원짜리가 차라리 낫긴 하겠네요. 내 시킨 거는 요거 시켰어요. 근데 요거 두 개 합쳐도 오만 원밖에 안 하니까. 양고기 디시 케밥. 닭고기 시킬까 싶었었는데 닭고기는 뭐 평상시에 많이 먹잖아요. 그냥 양고기 케밥. 와, 이 집 쿠팡, 쿠팡이츠 주문이 들어오네. 아이란 왔습니다. 이거 통째로 들고 먹는 건가 그냥? 딴 거 안 줬으니까 그냥 먹으면 되겠죠? 와, 맛이 진짜 시큼한데 우유 맛이 절대 아니거든요? 아, 잘 시켰다. 이거 완전 이국적인 맛인데. <laughs> 빵 이거는 잘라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막 내가 카메라 잡아야 되니까 치웁시다가. 아이고, 손을 닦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다 잘랐어요. 그냥 뭐가 있냐면은 참고로 아직 가방에 피자 남은 거 들어있습니다. 아, 쏟을 뻔했네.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이 오묘하다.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 요거트 맛이 나긴 한데 발효되어 있는 시큼한 그 뭐라 해야 되지?
청국장 맛 살짝 섞어 놓은 것 같은 발효 요거트. 그 집에서 플레인 요거트를 직접 발효하는 경우 있거든요. 유산균 버섯 같은 걸 넣어가지고 거의 약간 그 맛이 나는데 완전한 액체야. 근데 이거는 음식에는 그 나라의 문화가 들어있다 했죠? 애들 가르칠 때 항상 하는 말이지만 터키 자체가 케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얘네도 몽골이랑 똑같이 유목민족 출신이거든요. 당연히 뭐 소주 짜고 양자 짜고 그런 걸로 발효식하는 음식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이를테면은 바이킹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여가지고 아, 딴 데로 새는데 몰라. 앞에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갑시다. 문명의 붕괴란 제가 그렇게 열심히 다 읽어봤는데 거의 바이킹 애들이 아이슬란드에는 정착 잘했지만 그린란드는 개척을 하다가 아이누? 아이누는 저기 저쪽이고 이누이트한테 밀려났거든요. 그때 하는 이야기 중 하나가 이거예요. 작가가 하는 이야기, 제럴드 다이아몬드가 하는 이야기가 저거 아, 뭐지? 이 사람들이 거기서 현지에서 적응하면서 이누이트들이 살아가는 방법을 보고서 따라하고 배우려고 했어야 된다고. 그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애들이니까 그 민족은. 처음에 갔을 때는 이누이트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캐나다 지역에서 생활하다가 다시 바다 건너와가지고 아이슬란드에서 생활하다가 약간 그런 형태로 살고 있는 상태에서 이누이트가 별로 안 오고 있을 때 애들이 정착을 해버렸다고. 그러니까 몇, 몇백 년 동안 이제 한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버티다가 싸그리 거기서 전멸해가지고 쫓겨나 버리는데 당시에는 제일 문제 중 하나가 자기들이 원래 북유럽에서 생활하던 생활 양식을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그걸 지키려고 했다고. 그게 민족의 정체성이고 자기네 나라 역사이기 때문에 그게 자기들의 정체성을 유지해주고 자기들의 동질감을 유지해주는 문화적인 나름의 곤조 같은 거거든요. 필요해요. 늘 말했지만 곤조가 아주 없는 사람은 남한테 질질 끌려다니는 사람이 사니까 민족적 동, 동질성이 사라진 집단이라고 하면은 공동체가 서로를 위해서 노력하고 봉사해줄 이유가 사라지거든요. 개인주의가 판치게 되지. 현재의 구세대랑 신세대가 우리나라든 어느, 어느 나라든 간에 유럽에서도 오케이 부머하면서 되게 꼰대라고 막 욕하고 그러는 것처럼 아따 맛있다. 그래서 세대간 절단난 게 온 세계의 공통사항인데, 왜냐면은 죄다 에스엔에스가 없던 시절에 태어난 세대들이 천지 삐까리고 태어나고 자라고 나이 들어버린 세대가 그렇게 풍요롭지 않은 시대에서 산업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른이 된 사람들이 태반이니까. 유럽은 일단 다 공통입니다. 우리나라 육이오로 싹싹 쓸려나간 것처럼 유럽도 마찬가지거든요. 저거 디즈니인가 픽사 영화 중에서 저게 있거든요. 코코 말고 저거 뭐지? 이탈리아 애들 나오는 거 있는데 철원이 통해서 보고서 애들한테 많이 보여주게 된 거. 그 영화에 보면 이탈리아 되게 어린 시절 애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게 있는데 가난하게 나와요, 되게. 오토바이 되게 사고 싶어가지고 자전거 대회 나가서 거기서 경쟁에서 우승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빵 좀 아껴 먹어야겠다. 내가 좀 배가 부를 수도 있어서 남겨야 될 것 같아. 하... 가난해요, 거기도. 우리나라 한 칠십 년도 느낌, 팔십 년도 느낌? 그 정도 느낌으로 가난, 팔십 년도 아니고 칠십 년도일 것 같아. 그 정도 느낌으로 가난한 이탈리아 풍경이 나오는데, 죄다 그런 전후 세대로 성장한 사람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 감성을 이해할 수가 없지, 사실은. 전시 해외여행 다니고 에스엔에스에 이런 맛있는 음식 찍어서 올리고 그런 거에 기본으로 익숙해져 있는 세대니까. 그렇다고 신세대가 무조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마저 들어봐요. 아이슬란드에서 그렇게 바이킹이 어떤 면에서는 자기네 문화를 어느 정도 꺾어놓고서 거기에 적응되어 있는 그 이누이트의 생활 양식, 걔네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똑같이 왔다 갔다 하는 어떤 면에서 유목민 비슷한 거기도 하긴 한데, 막 카누 같은 뭐 특이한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가지고 생선 잡고 그런 생활도 했거든요. 근데 거기 이주한 바이킹들 입장에서는 그거 보니까 도저히 신사적인 삶으로 보이지 않는 거야. 그 시절에 신사가 있지 않았지만 자기네 기준으로 따지자면은 자기들의 문화생활 환경은 북유럽에서 살던 그대로 소도 끌고 양도 몇 마리 꼭 있어야 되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또 가축을 키워서 그 가축들이 목초지에서 풀을 먹고 우유 짜내고 고기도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자기들 기본 생활이고, 제일 특징적인 게 그렇게 아이슬란드, 아니 그린란드에 진출했을 때쯤에, 아이슬란드 말고 그린란드입니다. 아이슬란드에 정착 성공했고 그린란드로 갔다가 실패했거든요. 몇백 년 뒤에. 그린란드로 가던 당시에는 얘네들이 이미 기독교 문화에 완전히 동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성당을 반드시 지어야 돼. 지어가지고 이제 저기 로마 교황청에다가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우리한테도 주교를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거기서 멸망했는데도 기록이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거기에 찾아가지고 종교 행사를 주관하고 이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끌어, 끌어줬던 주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그런 어쨌든 주교라고 합시다. 다른 용어가 기억이 안 나. 그 거기 파견 주교가 하나하나 거기서 생활하면서 기록을 다 남긴 거예요. 이 바이킹 놈들 되게 험악하고 폭력적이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시비 걸렸다고 하나님 믿, 믿는 종자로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결투부터 신청하더라고. 칼 들고 방패, 도끼 들고 방패 들고 나와가지고 막 싸우고 <coughs> 명예가 훼손됐다고 싸운 것도 이긴 놈이 명예 승리해가지고 하나님이 내 편 들어준 거다 이런 식인데, 교회에서도 회의하면서 지그들 수틀리면 막 주먹 쥐고 막 싸우고 누구 한 놈 죽고 그럼 이제 서로 원수가 돼가 개판지긴다 이런 기록들이 막 다 남아있는 거예요. 하여튼 그런데 주교는 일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보면은 목사님도 일하는 분은 아니고 이야기하고 설교하고 성경 말씀 가르쳐주는 입장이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지금처럼 그렇게 거대한 교회를 짓던 게 아니라 성당하면 떠오르는 거 있죠. 스테인드 글라스랑 이런저런 성유물 막 이런 거랑 촛대랑 이런 거. 이를테면은 레미제라블의 장발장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장발장이 출소하고 난 뒤에 너무 추워가지고 한겨울에 성당에서 무료 숙식 제공한 데서 잠을 들게 되는데 거기서 되게 자기한테 잘해준 신부의 은식기가 있어가지고 이 은식기를 들고 달아나 버렸다가 자베르라고 하는 형사한테 잡혀가지고 그대로 끌려와서 신부님 이거 신부님 거지 않습니까? 이놈 새끼가 오갈 데 없는 죄인 거두어가지고 잠재워준 음식도 주고 한 주교, 아, 신부님의 은식기를 훔쳐갔더라고. 훔친 거 맞죠 하니까 신부가 아 그거 훔친 거 아니라고, 내가 준 거라고. 선의의 거짓말을 하면서 그냥 풀어줘 버리고 은식기리 가져가라고, 은촛대랑 은식기리 다 가지라고. 이것 덕택에 이제 장발장이 개과천선 해가지고 원래보다 빵 훔치다가 들어간 사람이지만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빵 하나 훔쳤는데 맨날 썩어버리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난 뒤에 이제 감동받아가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착하게 잘 살아가지고 신분 세탁해서 어딘가에서 시장도 하고 그런 이야기 했다고 기억하는데, 그런 것처럼 사치품이 들어가졌거든요, 반드시. 지금의 교회가 엄청나게 커다랗고 삐까번쩍한 교회를 지어가지고 개신교가 나름의 그걸로 좀 더 신의 웅장함을 느끼는 습성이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따라가게 되는 것처럼 봤잖아요. 찬송 찬양하는 사람들이 으리으리하게 거대한 성당, 아, 강당에서 같이 노래 부르면서 번쩍번쩍한 조명 켜고 대형 스크린 빵 띄워놓고서 같이 노래하는 그런 장면들. 사람은 그런 즐거움을 추, 추구할 수밖에 없고, 어느 정도는 물질적인 우상에 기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전주 경기전 앞에 있는 전동성당에서 성모 마리아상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직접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통해 가지고 사람이 받아본 사랑 중에 최고의 사랑이 보통은 모성애이기 때문에 신이 나를 사랑한다고 한다면은, 감사합니다. 저렇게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할 수밖에 없게 만들, 없, 상상하는 방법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딱히 없다는 것처럼. 음, 상처가 좀 있어요. 확실히 양누린내 싫어하는 사람 못 먹겠다 이거는. 나는 근데 이런 음식이 좋아 더. 계속 먹으라면 사실 힘들 수 있긴 한데, 그 뭐지? 베트남 쌀국수도 잘 먹잖아요. 향이 독특하지만 외국 여행 오면 이런 거 먹어야지. 또 흐름 끊겼다. 거기까지 해야겠죠? 음. 아, 신이 나한테 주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의 실체를 직접 목소리도 들을 수 없고 인간이 가진 상상력 안에서는 확실하게 느끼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느끼는 방법 하나 있습니다. 내가 지난번에 통성기도 하는 것처럼 진짜로 완전히 몰입해서 하나님이 내 목소리를 들어주고 계시다고 절대적으로 믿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내 마음을 완전하게 이해해주는, 절대적인 나를 이해해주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사랑이 퍼부어지는 느낌이 없진 않거든요. 거기서 치유가 일어나는 건데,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개신교가 교회를 크게 짓게 되는 것도 그런 영향도 없지는 않아요. 뭔가 위대한 것을 쫓고 싶은 그런 마음, 바벨탑을 높이 세우는 것처럼 이재용의 선대 뜻을 받들어 가지고 기업을 더 키워서 세계 재패를 하려는 그런 업적을 세워야지만 자기 가치를 확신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실제로 신을 마주해가지고 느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태양을 진짜로 망원경을 쓰고서 딱 쳐다보게 되면 실명하거든요. 너무 빛이 강력하기 때문에. 피조물이 신의 위대함 따위, 피조물 따위가 신의 위대함을 정확하게 다 느낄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진짜 신, 신이 존재한다면. 불가능하죠. 우린 불완전한 존재고 불완전한 존재에 대해서밖에 상상을 못하는데, 왜냐하면 완전한 존재를 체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 상상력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신이라고 하는 건 그런 존재밖에 못 돼요. 거대한 건축물은 근데 우리한테 위압감을 주죠. 거기서 뭔가를 심리적으로 느끼는 게 있는 거야. 이슬람교도 어느 정도 마찬가지라 가지고 얘네는 예술적인 쪽으로 이런 식의 무늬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무늬, 무늬, 문양 이런 거 모스크에 가면 이런 식으로 타일 무늬가 반복되어 있는 양탄자 문양이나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있어요. 이 종교 입장에서는 되게 어떤 면에서는 좀 더 섬세하게 반복적인 문양의 변화나 율동감이나 통일성 이런 것들을 예술을 통해 가지고 신의 위대함을 느끼는 수단으로, 어떤 면에서는 모스크 같은 경우에 십자가라고 하는 상징도 없잖아요. 좀 더 우상 추구를 경계하는 면도 있긴 한 거야. 물론 교리에 따라 가지고서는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서로서로 상대적이에요. 절 같은 경우에도 부처님 상을 막 세워놓고 하잖아. 뭐든지 우리는 느낄 게 필요해요. 느낄 게. 그래서 어쨌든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구카톨릭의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은식기부터 시작해서 황금촛대, 뭐 예수가 진짜로 썼다고 하는 그 뭐지? 응. 가시면류관에다 금수해가지고 보관하는 그런 거. 그, 그, 그 밀라노 대, 아, 밀라노, 밀라노 아니고 그 노틀담에 꽂혀 나오는 노틀담 대성당 그거 탈 때 꺼내왔다고 하는 황금 면류관 있잖아요. 탔다고 했냐? 슈카에서 봤습니다. 그런 상징물들을 성물이라고, 뭐 죽음의 성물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가 죽을 때 덮어쓰고 있었던 사마포? 아미포? 이런 것부터 오만 가지 것들을 위대한 유물로서 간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의 입장에서 진짜로 신이 그걸 덮어썼다기보다는 몇백 년 동안 천주교에서 성물로 모셔온, 이를테면은 불교에서 다보탑 석가탑 뒤지다 보면 밑에 누구누구 진신사리가 막 나오고 하는 것처럼 문화재예요. 그냥 문화재. 문화재로서의 가치. 가치가 있지. 오래 가, 오랫동안 보관해왔으니까 종교가 오랫동안 버텨온 게 되게 가치가 있는 것처럼. 하여튼 근데 바이킹들이 살고 있던 그린란드의 경우에는 말이 그린란드지 얼음밖에 없는 완전 불모지에 풀이 자라긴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특히 소도 끌고 오고 양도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 목축 사업을 하려고 했던 건데, 문제가 아이슬란드랑 다르게 여기는 흙 토양이 화산재로 되어 있는 토양이라 가지고 일반적인 황토 이런 거는 영양분도 많이 담고 있을 뿐더러 무엇보다도 쓸려 나가지가 않거든요. 질량이 훨씬 더 무거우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도 순식간에 확 달아나지가 않는데, 그린란드의 토양은 그렇게 화산재가 뻥뻥 터졌을 때 쌓인 것들로 만들어진 토양이라 가지고 화산재가 엄청나게 가볍다고 하더라고요. 책에서 보니까. 개들이 안 날아가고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에 몇백 년 동안 자라온 목초, 풀 초목들이 뿌리로서 꽉 잡아주고 있으니까 애들이 안 날아가고 있는 건데, 기본적이라고 목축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있는 풀을 싹 다 쓸어먹고 나면 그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또 싹 다 쓸어먹고 또 그 다음 지역으로 계속 옮겨가면서 쓸어먹으면서 그 옮겨가고 난 뒤에 쓸어먹었던 땅에서 다시 한번 풀이 자라는 걸 기다려서 다시 되돌아오는 그게 목축이고, 아, 유목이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 영역이라고 하는 게 생계의 터전이니까 그렇게 몽골 애들이 자기네들끼리 막 그렇게 싸우고 그랬었지. 자무카 부족이랑 테무친 부족이랑 메르키트 부족이랑 막 그렇게 서로서로 싸워야 될 정도로 영역 다툼이 심했는데, 나중에 이누이트랑 싸우게 됐다는 것도 그런 영역 다툼 문제일 거고. 어쨌든 이누이트족들은 거기서 사-, 살아가면서 하지 않던 짓을 얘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땅을 다 파먹어가지고 맨바닥에 드러나도록 하는 거. 풀이 다 걷어져가지고 뿌리로 잡아주고 있는 지지대가 없으니까 겨울마다 보는, 지금 우리 바깥에서 보는 저런 칼바람들처럼 세찬 바람이 쓸려 내려오면서 다 날아가 버리는 거야, 흙이. 점점점 토양이 사라져가지고 이제 얼음바닥밖에 없으니까 그동안에 기르면서 부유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가축들이 전부 다 굶어 죽게 되는데 점점 식량 줄어들고 그런 흐름이 서서히 보이면은 사실 서서히 산업 형태 전환했어야 되거든요. 사우디가 지금 석유 말고 다른 사업을 할 수 있는 걸 자꾸자꾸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내 생각에 한 백 년도 더 나오겠지만 언제까지 계속 석유가 충분히 충분히 나올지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인류가 백 년 뒤에도 계속 석유를 쓰고 있을지 그것도 알 수가 없는 노릇이고, 마찬가지로 얘들도 그게 식량이 줄어드는 게 보이면은 그 자본을 쌓이는 족족 이렇게 은, 은촛대, 은집게 이런 걸 사오면서 종교적인 경건함을 느끼면서 실제로 무역을 하면서 자꾸 거기서 거기서만 사는 동물들이 뿔 같은 걸 잘라가 일각고래의 뿔 같은 걸 잘라가지고 유니콘의 뿔이라고 막 그리스에 가서 팔고 그랬거든요. 실제 역사 기록은 그렇습니다. 그래 판 거를 가져가서 식량을 많이 가지고 오고 자기들이 철이 부족하니까 철기구를 많이 사와가지고 농사에도 쓰고 적이 외적이 침입할 때도 싸울 수 있는 무기로 준비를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죄다 종교적인 사치품을 사왔어. 경건함을 느끼고 싶고 자기들의 문화를 계속 간직해야 되니까. 민족, 민족으로서의 동질성이 생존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누이트랑 친하게 지냈어야 되는데 언제부턴가 서로 원수가 돼버렸고 같은 영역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일본이랑 독도 가지고 싸우는 것처럼 침략받던 역사 때문에 미워하는 것처럼 덕택에 이제 드디어 자원이 다 고갈이 난 거예요. 이미 모아져 있는 잉여 자본은 전부 다 밥 먹고 사는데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사치품을 사는데 다 써버렸고 민족성 동질감 느끼게 하는 건조에다가 모든 걸 다 투자해버렸고 사실 어떤 면에서는 그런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누이트랑 같이 동화돼가지고 민족이 섞이면서 결혼도 서로서로 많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의 생존 방식을 제대로 배워가지고 물고기도 잡아먹고 하면서 잘 버티고 천년을 더 거기서 버틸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그러지 못했거든요, 서글프게도. 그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무슨 이야기 하다가 일로 왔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유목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유목민의 생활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터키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동로마라고 콘스탄티노플 주변으로 지배하고, 지배하고 있던 로마 민족들이 자기네 영지를 지키고 경영하는데 썼던 게 터키 민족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쪽에 살고 있던 자기네 영토에 들어와가지고 살고 있던 유목민들을 용병으로 고용해가지고 그렇게 외족도 퇴치하고 전쟁할 때도 써먹고 그렇게 살고 있던 거 말했잖아요. 사람이 군권을 가지고 있으면은 반드시 더 큰 걸 원하게 된다고. 이성계가 나라를 엎어가지고 가, 차지하게 되고 강조가 어쩔 수 없어가지고 이대로 역적으로 몰릴 수 없으니까 싸움한 거나 이괄이 그런 똑같은 시도를 하다가 실패한 거나. 중국의 압록산은 아니야. 역사는 반복된다고. 그 터키 유목민족이에요. 이슬람 종교를 믿으면서 더 강성해져가지고 모조리 다 아나톨리아 반도를 차지하고서 바다 건너에 있던 콘스탄티노플까지 먹어버린 게 후대에 가서 만들어지는 오스만 제국인데, 이 이야기도 뭐 하다가 나온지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래, 유목민족. 결국에 대부분의 유목민족이 강성해가지고 끝까지 가는 경우는 그렇게 토지를 차지하고 있는 농경민족의 땅을 아예 먹고 들어가가지고 청나라가 후금이 청나라가 되고 청나라가 명나라를 다 먹어버린 것처럼 군사력을 가지고서 단련이 돼 있는 힘으로 평상시에 농경민족보다 인구도 적고 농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경제력도 약하지만 압도적으로 강하게 가지고 있던 기병대라고 하는 그런 군사력을 가지고 힘을 우위에 섰을 때 모든 걸 한꺼번에 순식간에 뒤집어 버리고서 그 지역사회의 정점에 올라간다. 이게 유목민이 다수고 힘, 국력이 더 강한 농경민족을 상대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거든요. 아이슬란드에선 그래서는 안, 아니 그린란드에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됐었고, 왜냐면은 거기는 척박한 토지이기 때문에 거기서 힘을 길렀으면 무기를 더 가지고 와서 차라리 영국이라도 침공에 들어가가지고 지들이 그 땅을 차지한다든지 그랬어야 됐고, 두 번째로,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곧 도착해요.
아 그래 이제 기억났네. 이누이트가 그렇게 그 지역에 맞는 생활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게 있으면 그걸 보고 배우고 따라하려고 했어야 됐지. 단순히 꼰대질만 하면서 저거 아닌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만 말하지 말고 그 세대가 가지고 있는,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보고 본받고 따라하려고 해야 됐던 것처럼 현대의 세대들이 모든 게 다 우월하거나 잘하고 있다고는 분명 말할 수 없긴 하거든요. 물질 중심적인 마인드나 이런 것 저런 것도 전부 다 좋지는 않은데 시대의 흐름이에요. 이 시대에는 그게 그런 주류의 흐름을 잘 따라가고 잘 이용할 수 있는 존재들이 이재명이나 그 주변을 비호하고 있는 판사들이 서로서로 편들어주고 서로서로 기소를 막 밀어주고 재판을 질질 끌면서 대통령 만들면 나한테도 콩고물이 떨어지겠지 하면서 정치 판사가 되는 것처럼 이런 이야기를 시계빵 아저씨가 하고 있습니다. 주류에게 영합을 하면서 좀 그런 것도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태도 중 하나라고요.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 저 새끼 저거 나쁜 새끼다. 물질밖에 모르는 새끼고 위선적인 새끼다. 이런 욕 백날 하고 있어봤자 내가 힘이 없으면 군사력이 없으면은 아무도 내 편 안 들어주거든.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